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
수비에.
저희 어저께 만났거든요. 제가 알고
한두 분이 아니신.
일단은 오늘의 룩은 먼저 이렇게 캡이 내장되어 있는 몽돌의 나시를 입어주고, 오늘 비가 와서 레인부츠를 신을 거거든요. 일단 이 나시가 되게 좋은 점이 U-neck도 아니고 일자neck도 아니고 뭔가 매력있는 넓은 U-neck? 디귿neck? 어, 이런 느낌? 몽돌이 나시를 되게 잘하는 거를 다시 한번 깨달았고요. 그리고 이 바지는 그냥 기본 흰색 바지인데 일단 길이감이 너무 좋고요. 바지는 좀 크게 입는 거 좋아해서 M 사이즈 시켰고요. 여기도 막 이렇게 애매하게 이렇게 붙는 핏이 아니라 이렇게 살짝 A라인으로 떨어지면서 좀 날씬해 보이는 그런 핏이어가지고 아주 높고, 이제 여기다가 뭘 입어줄 거냐면 이 나시, 이 니트 원피스 이렇게 입어줄 건데, 이게 공홈에서 보니까 코디한 룩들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전 이것 때문에 쿠팡에서 이 허리띠를 샀어요. 여기다 이렇게 하려고. 포인트가 여기랑 이 뒤에랑 무늬가 이렇게 달라요. 근데 되게 이렇게 회색 받쳐입고 입으면은 너무 이쁘고요. 이렇게 허리 잡아주면 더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입을 거예요. 여기 옆에가 이렇게 트여 있어가지고 걸을 때도 불편함이 없고 시원시원합니다. 자, 이렇게 허리띠 해줬고 너무 시원해 보이고 괜찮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그리고 이 레인부츠까지 신어줬는데요. 사실 레인부츠 사려고 검색하면 이십구 센티미터에 이거 좀 사, 이게 상위권에 많이 있더라고요. 항상 눈여겨봤었는데 이렇게 또 이런 포인트 때문에 이런 포인트 때문에 되게 그냥 부츠처럼 이뻐요. 어떤 룩에나 잘 어울리는 그런 거 참 좋아하거든요. 자, 이렇게 목걸이까지 하고 이렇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레인부츠가 너무 좋아요.
갔다가 그때는 이렇게 모자까지 쓰고 모자랑도 되게 잘 어울리죠. 이 룩 자체가 되게 제 스타일이에요. 파자마가 예쁜 게 있는 거예요. 그거 입고 청소를 해봐야겠다. 어제 회식이 있어서 거하게 먹었더니 배가 안 고파가지고 오늘 점심 패스하고 저녁부터 먹으려고요. 아직도 배가 안 고파요. 많이 쓰는 것들, 보통 많이 쓰는 것들 가져와 봤거든요. 부스터 세럼 이제 반절 정도 남았는데 오, 제 피부는 이렇게 두드려서 흡수시켜주지 않으면 약간 이 제품들이 겉도는 느낌? 이거를 에다가 이렇게 뿌려줘요. 뭔가 콧물 같은데 콧물보다는 묽은 제형. 이건 반절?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이것도 흡수시켜줍니다. 여기 있는 왕여드름 거의 없어지고 있거든요. 역대급으로 이번에 좀 오래간 것 같아요. 물건을 막 싸그리 정리하고 싶은데 요즘 시간이 없어서 너무 스트레스예요. 전에 민경이네 집에 갔다가 제가 원래 바이오더마 진짜 좋아했었거든요. 바이오더마에 빠져버렸어요. 뭔가 피부 장벽이 탄탄해지는 그런 느낌이라. 시카비오 크림 플러스. 제형은 뭔가 이제 잘 시간인데 저는 스킨케어를 좀 보여주다가 이거는 몽돌의 파자마예요. 체크무늬를 좀 좋아하거든요. 이 위에 상의가 이거 아니더라도 이건 어디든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회색, 검정색, 흰색, 핀터레스트를, 핀터레스트 뚝딱이고 이 하늘색 포인트가 이뻤어요. 그리고 되게 핏이, 핏이 막 작지도 그렇다고 막 엄청 크지도 않은 너무 편안한 잠옷 핏이어서 너무 좋고 촉감은 당연히 좋아요. 엄청 부드럽진 않고 느껴지는, 야, 이거 시원해 보이죠? 느껴지는 요런 요런 이렇게 입고 자보겠습니다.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어, 그래, 알았어요. 분이신데 어쩌다 여기까지 오셨어요?
아들 취직이라고 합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어, 알았어요. <laughs> 소연 다트 선수.
오늘 메이크업은 이걸로 해요.
생각할수록 참 감사해요. 장관계 주시고 수출도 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코코보 애플 듀이 핏 쿠션 이십일 더블유 바닐라. 그냥 아주 빠르게 나가야 돼서 습해서 파우더를 꼭 해줘야겠더라고요.
됐어요. 아니 아무리 화가 나도 그렇지. 자기 딸이 좋아하는 남자의 싸다구를 그렇게.
바닐라 콩 파우더? 블러셔는 이걸로 해줄게요.
자격이 있는 거야, 이 자식아. 암튼 독수리 인간들 때문에.
왜? 무슨 일?
안 들어서 그런 것 같아.
그동안 좋은 추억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얼굴도 찐덕찐덕하고. 아무튼 이렇게 하고
회사에서
오늘의 옷! 오늘은 미션 임파서블 보러 갈 거고요. 진짜 몇 달 만에 영화를 보는 것 같아요. 시간이 없어서 일단은 이 옷은 고양이 옷. 이렇게 박시한 티셔츠 이쁘잖아요. 그냥 어디든 입을 수 있고. 근데 뭔가 이 고양이랑 이 바지랑 되게 잘 어울려 보여서 이렇게 매치했고요. 지금 딱 비가 많이 오는 기간이어서 또 몽돌 그 레인부츠를 신거나 할 것 같아요. 박시하고 편해서 어디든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티셔츠. 일단 바지는 이런 바지예요. 이렇게 밑에 프릴 레이스 같은 게 있고 꽤 엄청 얇지 않아서 안에가 비치진 않아요. 이 허벅지 좀 짧게, 짧게 와서 저는 속바지를 입어주고 입었고요. 이 양말도 이제 몽돌 건데 검은색 밑에 같이 입어주면 예쁠 것 같아서 그냥 좀 마음에 드는 양말입니다. 요즘 자주 매는 이 가방을 매지 않을까 싶어요. 이 가방 같이 매주면 너무 귀엽겠죠? 음, 꽤 귀엽지 않아요? 이게 저는 조금 시야를 가리는 걸 좋아하거든요, 요새. 뭔가 가려지면서 햇빛도 차단되면서 좀 러블리한 그런 모자? 이렇게 모자를 쓰거나 아니면 여기엔 다른 모자를 쓰고 이 모자는 다음에 쓸까요? 이 모자도 되게 귀여운데. 고민. 미니를 쓸 거고 저 완전 오늘 힙한 느낌인데요? 가방은 이거 매줄 겁니다. 그리고 향수를 뿌릴 건데 무슨 향수를 오늘 뿌려볼 거냐? 저는 이 옷에다가 습하고 마르니까 좀 비누향 나게 포멘트 거 시그니처 퍼퓸 코튼 베스. 네. 근데 난 늦을 줄 알았어.
오늘은
어제 술자리에서 가장 큰 애로사항이 자금이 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이런 와플 같은 니트, 버뮤다 팬츠.
예, 확실해요.
이제 조금 날씨가 더워져서, 근데 이게 날씨가 아직 쌀쌀하잖아요.
참 여러
이게 막 엄청 얇진 않아서 이 정도는 꽤 따뜻하겠더라고요. 그리고 색상도 되게 이쁘고 되게 심플하고 몽돌 거는 다 심플하고 뭔가 베이직해서 좋아. 버뮤다 팬츠 한 번도 안 입어봤거든요. 이렇게 살짝 포인트들이 좀 있고, 전 M자로 시켰는데 허리가 꽤 커요. 벨트를 하고 하려고. 살짝 러블리한 느낌으로 떨어져서 예쁘더라고요. 뭐 이러고 에스엔엘 촬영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거랑 딸기잼이랑
어, 이
왜요? 무슨 일 있어요?
연락도 없이 또 외박을 했나 봐요.
참하고 느낌이 나는 게.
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내 인생 끝나는 것처럼 그랬잖아.
저는 쓰레기를 버리고 나가는 김에 오랜만에 코노 가서 힐링하고 올 거예요. 버뮤다 팬츠 입었고요. 촬영 갔다 와서 생머리여서 비닐을 써줬습니다. 그 신기한 건 뭐지?
원하는 금액을 선택하세요.
에?
를 쓸듯이 뿌려 사용합니다. 시대는 우리 업소의 비상구 위치.
기억하고 있을까? 너를 떠올릴 때면 한 개뿐이야. 별이란 방향에 멀어져 가는 저 뒷모습을 바라보면서 너는 외로움을 견딜 수 없어. 바보 같은 내 맘 망가져도 괜찮아. 멀리 너의 모습 보면서 그 모습 사라질 때까지 내 마음 전할 거야. 이 느낌 영원해 크게 불러줘.
토달보, 토달보게요. 맛있겠다. 치락시 먹으면서 토달보.
는 이용수의 딸이고 난 지금 아빠 가.
휘리가 준 쿠키 두 통 다 먹고 지금 마지막이에요. 붕어빵.
약간 멕시칸.
아, 진짜 진짜 되게 설레.
요런 sleeveless를 이렇게 부유방을 싹 가려주는 그런 구조고, 이거를 옷 안에다가 요즘 잘 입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끈 얇은 게 뭔가 다른 거 입었을 때 보기가 이쁘잖아요. 그 안에 입어주고 있고요. 다음 옷은 이런 회색 민소, 민소매 니트인데, 일단은 저는 이렇게 어깨 끝까지 이렇게 좀 가려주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답답해 보이지 않는 포인트가 여기 구멍이 송송 뚫려 있어서 뭔가 러블리한 느낌도 낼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치마는 이런 니트 소재의 치마인데 여기 옆에다 끈 묶을 수도 있어서 너무 좋아요. 허리를 이걸로 조절하는 거고, 길이는 무릎까지 와서 편하고 부담 없이 입을 수 있고 러블리하기도 하고 옆에가 살짝 이렇게 트여 있어요. 바꿔봤어요, 오늘 착장을. 일단 나시는 그대로 이거 입었고, 위에다가 이런 후드 집업 같은 걸 입었는데 평소에 약간 이런 스타일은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게 입으니까 꽤 이쁘다. 일단 여름에 진짜 입기 편할 것 같고, 이 후드 집업 느낌이라는 게 아무래도 좀 귀여운 그런 느낌도 있어서 참 좋고, 요즘에 약간 날씨가 그러더라고요. 반팔 입으면 너무 춥고 긴팔 입으면 더워. 근데 딱 이제 이럴 때 요런, 요런 긴팔인데 구멍 숭숭 이렇게 뚫린 거 입으면은 너무 딱일 것 같고, 그리고 근데 또 이런 게 가끔씩 막 까슬까슬거리는 옷이 있잖아요. 이런 재질 같은 거. 근데 이거는 절대 안 까실거려요. 비 오는 날, 지금 비 오는데 비 오는 날 입기도 참 좋은 것 같아요.
먼저 이 기본적인 흰 티. 이거 핏 굉장히 예쁘죠? 저는 여기가 짧고 여기가 긴 게 정말 날씬해 보이는 포인트라 생각하고요. 너무, 너무 약간 걸저스하게 말렸나? 머리가 상당히 많이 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뒤에 이거 치마는 니트 치마. 흰색 반팔 위에다가 이거를 입어줬고, 근데 여기다가 이제 레인부츠까지 신을 거예요. 이렇게 이러고 가봅니다. 그리고 목걸이는 이 빨강색을 포인트로 찾고요. 선글라스 써줄 거고, 가방은 포테. 이렇게 가겠습니다. 저 미나리 쭈꾸미 세트요.
쭈꾸미 세트요?
네, 이. 여긴 괜찮?
귀엽네. 오늘은 티셔츠
병에 걸려. 찍군 조금 휴식 시간을 좀 갖고.
아무튼 이렇게 입고 갑니다. 편하게 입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 옷으로 바꿔 입고 가겠습니다. 바지는 똑같이 이거. 여덟 번째 녹화. 오늘은 이런 옷을 입어봤는데 이렇게 안에 속 보이는 시스루 주름이 막 생겨요. 전 이게 진짜 매력인 것 같아요. 뭔가 빈티지한 느낌? 이렇게 안에 뭐 입느냐에 따라서 되게 달라질 것 같은데 그리고 아래는 몽돌 청바지 이런 모습.
그리고 이 뒤에가 약간 이제 이런 그 녹음실에서 들어야 되는 거 알지?
집주인한테 말을 해야겠어. 그래가지고 솔직히 좀 별로지만 사실 안 났잖아요. 아 진짜 포장도 너무 예뻐. 와우. 어메이징. 아, 이 색깔도 진짜 예쁘다. 진짜 두 사람의 인터내셔널. 이건 선스틱이거든요. 이렇게 입고 나가요. 이 옷을 입고 갈 건데요. 이 그냥 저 계속 입던 청바지에다가 요 셔링 있는, 사실 핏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핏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 여기에 이걸로 이렇게 당길 수도 있고 색깔도 되게 잔줄무늬가 저는 그 퍼스널 컬러 검사할 때 잘 어울린다 했거든요. 잔줄무늬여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이쪽 라인도 팔 얇아 보이게 이런 핏이고 소재도 되게 부드러워요. 요거 요거.
그런 모자예요. 그냥 어디든 입을 수 있는 그런 모자인데 너무 색깔 포인트도 귀엽지 않나요? 뒤에 이렇게 생겼고 어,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완성이고 이 모자 배색이 아주 이쁘고 사실 이거 어디다 해도 이쁘더라고요. 흰색 티셔츠에다가만 입어도 예쁘고 머리를 묶었고 이런 목걸이를 하나 찾고.